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아슬란 차량이 되겠고요. G300의 익스클루시브 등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1419만원 되겠습니다. 네, 기본 정보 보겠습니다. 16년 12월에 제조전후 16년형입니다. 연료는 휘발유, 색상은 검정, 주행거리는 91,000km를 주행을 했습니다. 네, 아슬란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랜저 상위 등급입니다. 제네시스 G80 아래 등급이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뒤쪽 측면, 네, 후면 모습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운전석 모습이고요. 뒷좌석 모습, 네, 핸들 모습입니다. 네, 91,000km 주행을 했고요. 실내 전체 모습이고요. 네, 이거는 센터 fascia 모습, 네, 미션봉 모습이고요. 손따와 통풍 시트 앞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있고요. 네, 측방경보 시스템 적용됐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짱짱하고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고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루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 모습이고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